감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생수 같은 성령님 두 번째입니다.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죠. 성전에서 생수가 터졌습니다. 얼마나 생수가 많은지 강물이 되어서 흘러갑니다. 이 환상은 생수 같은 성령님 이야기죠. 성령님께서 성전에 임재했습니다. 성령님이 강물같이 움직이십니다. 강물 되어서 흘러가십니다. 성령님께서 강물같이 움직이시면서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십니다. 주께로 인도하십니다. 에스겔이 첫 번째로 이 강물 속에 들어갔죠. 성령의 강물에 들어갔죠. 그랬더니 발목까지 찼습니다. 발목에 찼다는 건 뭡니까? 이제 하나님께 발목이 붙들렸습니다. 이제 그 발로 걸어서 주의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일생 동안 분주하게 세상을 돌아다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강물이 발목에 차니까 주의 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 강물에 들어갔습니다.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랐습니다. 무릎에 차올랐다는 건 무엇입니까? 무릎 꿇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령의 강물이 발목에 찼을 때도 성전에 와서 기도합니다. 하지만 발목까지 찬 기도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만 기도가 어렵고 그 다음에 기도가 겉돌아요. 그런데 이 성령의 강물이 무릎까지 차올라요. 그러면 기도가 깊어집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을 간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에스겔이 강물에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허리까지 찼습니다. 오늘 말씀 허리까지 찬 거예요. 자, 성령의 강물이 허리까지 찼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제는 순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허리까지 강물이 차올랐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담 이후로 인간에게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DNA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싶습니다. 그런 불순종의 요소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성령의 강물이 내 허리까지 차오르면, 성령께서 내 허리를 움직이시면 그때부터 나는 순종의 사람이 됩니다. 순종이 즐겁습니다. 순종이 감사합니다. 순종하고 싶습니다. 성령의 강물이 내 허리까지 차올랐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 믿었죠. 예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발목까지 성령의 강물이 차올랐습니다. 첨벙거리면서 예수를 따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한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나를 떠날 것이다. 베드로의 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베드로가 강하게 거부합니다. 주님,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아닙니다. 나는 주님을 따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동이 되죠. 충성스럽죠. 근데 베드로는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왜 불순종입니까? 베드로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세주다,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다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떠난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말합니다. 내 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주님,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에요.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런 겁니다. 근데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과 내 생각이 일치한다 그러면 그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맞지 않는다 그러면 내 생각을 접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나는 예수님 끝까지 따르고 싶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아니라고 그러네요. 그러면 뭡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마음은 그거 아니지만 주님이 나를 더 잘 아시잖아요. 아, 주님, 내가 주님께 불순종한다고요? 내가 주님 버리고 떠난다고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것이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죠. 베드로야, 오늘 밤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이다. 다음 달이 아닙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밤 닭 울기 전입니다. 한 번만 예수를 부인하는 게 아닙니다. 세 번입니다. 완전히 예수를 부인합니다. 완전히 예수하고 절단입니다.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근데 베드로가 그 말 듣고요, 주님, 내 맘 모르세요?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잖아요. 내가 목숨 걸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뭐냐? 예수님께서 세 번 부인한다는데 베드로가 자기 생각, 자기 결단 가지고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겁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결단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건 뭡니까? 내 생각, 내 결단을 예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게 순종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아직도 자기 주장이 너무나 강해요. 아직도 베드로가 아는 게 너무 많아요. 예수님보다 더 많이 알아요. 예수님보다 더 결단력이 높아요. 그건 뭡니까? 불순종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하죠. 저주하면서 부인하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제자들은 도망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세요. 3일 만에 부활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왔어요. 그리고 베드로에게 어떻게 죽을 것인가를 가르쳐 줍니다. 요한복음 21장 18절이에요. 베드로야, 네가 젊을 때는 네가 허리를 동였지. 그리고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갔지. 그런데 네가 늙어서는 두 팔을 벌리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이 네 허리를 동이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네가 원하지 않은 곳으로 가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예수 믿어요. 발목까지 성령의 강물이 찼어요. 첨벙거리고 돌아다닙니다. 예수 부인하고 떠났습니다. 근데 베드로에게 성령의 강물이 허리까지 차오릅니다.
그때 베드로는요, 두 손을 들어요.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와서 베드로의 허리를 동여요. 끌고 가요. 그리고 순교합니다. 베드로가 육신적으로는 순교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니까, 성령이 베드로의 허리를 사로잡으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두 손 들리고 그리고 순교의 자리에 갔다는 거예요. 순교하기까지 순종이 됐다는 것입니다. 언제 가능합니까? 성령의 강물이 베드로의 허리를 사로잡을 때, 성령의 강물이 베드로의 허리까지 차올랐을 때 그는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 임재했습니다. 성령이 강물을 이루어서 흘러갑니다. 예루살렘에 흘러갑니다. 사마리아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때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에 전도하러 가요. 근데 사마리아하고 유대는요, 상종하지 않습니다. 남북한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사마리아 가서 예수를 전한다? 씨도 안 먹힙니다. 누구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근데 빌립 집사님이 갑니다. 사마리아에 갑니다. 왜 갑니까? 빌립 집사님 허리에 성령의 강물이 찬 거예요. 성령님께서 빌립 집사님을 강권적으로 사마리아에 이끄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될까 싶은데 갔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더니 중풍병자가 일어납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까? 왜 그럽니까? 성령의 강물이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사마리아까지 흘러갔기 때문에, 그들의 발목에 성령이, 성령께서 성령의 강물이 그들의 발목에 찼기 때문에 예수의 복음을 말하니까 예수를 믿고 그들의 발목에 성령의 강물이 찼기 때문에 중풍병자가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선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싶죠. 근데 주일날 와보면 불순종한 게 많아요. 내가 입으로는요 순종하겠다고 말했는데 행동으로는요 순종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간구하는 거예요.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께서 내 허리를 사로잡아 주시어요. 성령의 강물이 내 허리까지 차오르게 해주세요. 그래서 순종이 감사가 되고 순종이 기쁨이 되고 순종이 기대되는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자, 우리 옥구교회에서 성령의 강물이 막 차오릅니다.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 우리가 순종합니다. 이 성령의 강물이 밀영으로 군산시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야 됩니다. 예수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할 때 성령의 강물이 그들의 발목을 사로잡을 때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에스겔이 성령의 강물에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요 머리끝까지 차올라요. 그래서 에스겔이요 땅에 물이 차가지고 성령의 강물이 차니까 발이 땅에 닿지를 않아요. 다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헤엄쳐서 강물을 건넙니다. 머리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사람 완전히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내 생활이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후서 5장 8절 9절에 이런 말씀했어요. 우리가 담대하게 몸을 벗어나 주께 가기 원한다. 몸을 벗어난다는 게 뭐예요? 내가 죽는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몸에서 떠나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요. 예수님 앞에 가요. 그게 소원이라는 거예요. 왜? 내가 이 땅에 있는 동안은요, 주님 안에 있지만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이 몸을 떠나서 천국 가서 우리 예수님을 얼굴과 얼굴 맞대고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그래요. 내가 몸을 떠나든지 내가 몸에 있든지 몸을 떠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고 싶다. 내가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이고, 내가 살아도 주님께 영광, 죽어도 주님께 영광, 내가 땅에 있어도 주님께 영광, 하늘에 있어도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땅과 하늘의 구분이 없어졌습니다. 왜요? 성령 충만, 성령에 사로잡히고 성령의 강물이 이미 바울의 머리끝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발이 땅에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땅과 하늘이 하나예요. 내가 죽어도 주님의 것, 살아도 주님의 것, 살아도 주님의 영광, 죽어도 주님의 영광. 그는 완전히 성령에 사로잡힌 자입니다. 할렐루야.
스데반 집사님이 예수 믿고 구원받았죠. 성령 충만하죠. 자, 이 스데반 집사님이 예루살렘에서 전도합니다. 많은 사람이 주께로 돌아옵니다. 근데 유대교 신봉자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대제사장한테 고발을 해요. 고발하면서 뭐라고 하냐? 모함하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모세를 못 오겠다, 하나님을 못 오겠다, 하나님을 못 오겠다는 거예요. 억울하잖아요. 아, 그다음 스데반 집사님 복음 전하고 병든 자 치유하고 좋은 일만 했는데 하나님 못 오겠다고 그렇게 모함하잖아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화가 나겠어요. 그 얼굴이 화난 얼굴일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스데반 집사님을 봤더니 천사의 얼굴 같더라. 지금 스데반 집사님 공격합니다. 모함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천사의 얼굴 같더라. 왜? 그는 성령 충만, 성령에 사로잡혀 있어요. 이미 성령의 강물이 스데반 집사님 위에까지 올라왔어요. 그 때문에 그가 사람들이 공격하고 모함할지라도 그 얼굴은 천사의 얼굴 같았다는 거예요. 대제사장이 스데반 집사님을 신문해요. 사실이냐? 네가 모세를 못 오겠냐? 네가 하나님 못 오겠냐? 물어요. 근데 하나님 못 오겠다고 그러면 뭐예요? 이것은요, 돌에 맞아 죽는 죄예요. 얼마나 두렵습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코너로 몰리는 겁니다. 코너로 몰리는 거예요. 근데 그때 스데반 집사님이 어떻게 해요? 하늘을 우러러봤다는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봤더니 하늘문이 열렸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외칩니다. 하나님 영광이 이곳에 쏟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십니다. 그러고 있어요. 지금 조금 있으면 돌에 맞아 죽을 상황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상황입니다. 어떻게든지 변명해서라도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됩니다. 근데 스데반 집사님이 하늘이 열렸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스데반 집사님은 성령에 사로잡혔어요. 그 머리 위에 이미 성령이 찼어요. 그래서 그의 발이 땅에서 떨어졌어요. 땅에서 오래 살고 땅에서 뭐 존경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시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에게는 하늘과 땅이 열려 있어요. 붙어 있어요. 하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서 계시다고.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은 순교한 거예요.
자, 우리가 내 생전에 성령이 내 머리 위에까지 차오르는 경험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이고 땅에서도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도 주님의 영광, 완전히 성령의 사람이 된다는 것 얼마나 멋지고 얼마나 거룩한 모습일까. 우리가 사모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 고옥선 권사님 계세요. 이제 100살 가까이 되셨을 거예요. 그 권사님이 요양병원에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면회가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면회 갔더니 그 주차장에다가 면회소를 마련해 놨더라고요. 그래서 도우미 분이 휠체어에 권사님 태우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만났는데 권사님이 나를 알아보지 못해요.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시더라고요. 근데 그 도우미 분이 그래요. 권사님이 사람을 몰라본대요. 근데 밤마다 권사님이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밤마다 기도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권사님은 기억이 없어요. 뭐 밭에 가서 일해야 된다, 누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참견해야 된다, 아들 걱정, 딸 걱정해야 된다, 그런 것은요 다 내려놨어요. 오직 성령이 성령에 사로잡혀서 밤마다 기도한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한가? 이미 권사님 머리 끝까지 뭐요? 성령이 차오른 거예요. 우리 권사님이 기도하기를 사모했죠. 애탔죠. 근데 뭐 밭일 해야지, 뭐 사람들 뭐 참견해야지, 아들 걱정, 딸 걱정 해야지, 온전히 못했는데 이제는요 완전히 성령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런 거 다 내려놓고 기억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감동 가운데 밤마다 기도하신대잖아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성령님을 보내어 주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자, 성령님 오셨어요. 성령의 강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내가 발목까지 성령의 강물이 찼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강물이 내 발목까지 차서 내가 발목 잡혔기 때문에 주께로 나왔지, 그리하지 아니하였다면 우린 여전히 오늘 또 세상에서 방황하고 있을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발목까지 차올랐기 때문에 이곳에서 예배 드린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성령의 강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르기를 사모해야 돼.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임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세상 풍조가 많습니다. 이 세상 풍조가 우리의 생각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무릎 꿇어 기도하면서 이 시대 하나님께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분별한다는 거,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성령의 강물이 허리까지 차올라야 돼. 우리 안에는요, 아직도 아담의 쓴뿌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불순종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 불순종의 영이, 불순종의 쓴뿌리가 남아있어서 불순종하는 것이 오히려 내 마음이 후련할 때가 있어요. 불순종하면 내 체면이 구기는 것 같아요. 순종하면 내 체면이 구기는 것 같아요. 왜요? 아직도 내 안에 아담의 쓴뿌리가 남아있었어요. 그런데 성령의 강물이 내 허리를 사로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순종이 감사하고, 순종이 멋지고, 순종이 영화롭고, 순종이 값진 것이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허리를 사로잡으셔야 돼요. 아, 성령의 강물이 내 머리끝까지 차올랐습니다. 내가 헤엄칩니다. 내가 땅에 살지만, 내가 세상에 살지만 내 발이 땅에서 떨어졌습니다. 나는 죽어도 주님의 것, 살아도 주님의 것, 내가 살아서도 하나님의 영광, 죽어서도 하나님의 영광, 땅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하늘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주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고 내 생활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삶, 내 일생에 그런 경험을 하다가 주님 앞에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사모하는 게 뭡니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옥구교회 머리끝까지 차오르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성령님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무릎을 사로잡으셔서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 허리를 사로잡아서 순종이 되게 하시고, 머리까지 차올라서 성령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